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레버리지를 잘할 수 있는 요령, 요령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책에서는 포괄적인 내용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이메일을 효율적으로 관리하는 방법, 그리고 뭐 자료를 효율적으로 관리하는 방법, 이런 것들 나오는데요. 항상 메일함이 비어있게 만들어 둬라, 뭐 이런 얘기도 하고 있고요. 또 웹하드를 사용해서 어, 시간을 많이 단축을 해라. 클라우드 같은 걸 사용해서 어, 시간을 많이 단축해라. 그리고 뭐 오디오북, 속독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다른 사람들의 지식을 습득을 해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또 파트너십, 동반자, 직원 이런 것들을 잘 찾아서 좋은 사람들을 찾아서 잘 활용을 해라, 이런 것들을 얘기하고 있는데요. 그런 것들의 핵심은 일단 지식입니다. 지식. 지식을 어떻게 레버리지 할 것인가. 내가 모든 세상의 지식을 다 알 수는 없죠, 당연히. 그래서 다른 사람이 미리 이뤄놓은 지식, 습득해놓은 지식을 우리는 레버리지 함으로써, 레버리지 한다는 거는 이용을 한다는 거죠. 함으로써 우리는 실수를 줄일 수 있습니다. 시간을 많이 단축할 수 있다는 거죠. 조지 소로스죠. 조지 소로스 같은 경우에는 어, 이 칼 포퍼, 칼 포퍼라는 철학자이자 교수인데요. 칼 포퍼의 지식에 빠져서 대학 제자로 들어가서 배웠다고 합니다. 그리고 버핏 같은 경우에는 어, 벤자민 그레이엄의 증권 분석 책을 읽고 무작정 벤자민 그레이엄이 교수로 있는 컬럼비아 스쿨로 무작정 찾아갔다고 합니다. 페이스북의 창업자 마크 저커버그는 스티브 잡스를 멘토로 삼았습니다. 이런 식으로 내가 하고자 하는 분야에서 이미 성공을 한 사람들을 멘토로 삼고 그 사람들에게 찾아가서 직접 배우라고 저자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게 지식을 레버리지 할 수 있는 가장 직접적이고 확실한 그런 방법이라는 거죠. 그런데 만약에 내가 배우고 싶은 사람이 동시대를 살고 있지 않을 수도 있죠. 이미 죽었다거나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럴 때는 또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 독서라는 좋은 방법이 있죠. 윌 스미스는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우리 모두를 앞서서 살았던 수많은 사람이 있다. 부모, 학교, 당신을 괴롭히는 모든 문제는 전혀 새로운 것이 아니다. 누군가 이미 겪었던 문제들이다. 책에 쓰여 있지 않은 문제는 없다. 우리가 어떤 일을 마스터하고 잘하는 데 있어서는 그것을 계속 반복해보는 게 가장 확실하죠. 그런데 우리가 반복할 수 없는 것이 인생입니다. 누구나 인생은 다 처음 살죠. 근데 간접적으로 인생을 여러 번 살아볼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있죠. 바로 독서입니다. 독서. 그래서 이 많은 사람들이 전기, 어떤 사람의 전기를 읽으라고 계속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중요한 건 다른 사람의 인생을 레버리지 하라는 겁니다. 이 저자의 말은 인생을 먼저 살았던 어떤 사람이 어떤 실수, 어떤 성공을 거뒀는지 그것을 책으로, 독서로 보면서 우리는 실수를 줄일 수 있다는 거죠. 윌 스미스 말 맞다나 책에 쓰여있지 않은 문제는 없습니다. 그러면서 저자는 오디오북이라든지 이런 것도 레버리지 할 수 있는 좋은 수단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책보다는 어쨌든 시간이 적게 드니까 말이죠. 경우에 따라서는 한 책을 쓰는데 평생이 걸리기도 하죠. 한 책을 쓰는데. 그렇게까지는 안 들더라도 삼 년이 걸리기도 하고 사 년이 걸리기도 하고, 그렇게 해서 인생의 많은 부분을 들여서 이 책을 한 권을 씁니다. 사람들이.
그리고 저는 그 책을 읽고 일 주에서 이 주 정도에 걸쳐서 이런 오디오북 형태로 다시 생산을 하죠. 한 시간 내외의 영상을 만들어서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고 있죠. 그러면은 많은 시간이 줄일 수 있겠죠. 그런 점에서 여러분들도 제 채널을 레버리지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많은 시간을 절약하실 수 있겠죠. 지식을 레버리지 하는 게 가장 중요하지만 그에 못지않게 중요한 게 바로 또 시간입니다. 시간 관리 기술. 저자는 이 시간을 총 세 가지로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낭비된 시간입니다. 낭비된 시간. 쓸데없는 일에 까먹는 시간은 모두 낭비된 시간이죠. 저자는 이 낭비된 시간을 철저히 배제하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쇼츠를 보는 시간, 이런 것들이 대표적으로 낭비된 시간이 될 수 있겠죠. 쇼츠 같은 거는 한번 보기 시작하면은 시간이 금방금방 가죠. 그런 거 보고 나면 아주 허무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소비된 시간입니다. 소비된 시간. 소비된 시간은 지속적으로 이익을 창출하지 못하는 시간입니다. 대표적으로 시급제로 일하는 것, 시간을 돈으로 교환하는 일, 내가 몸을 써서 그 대가로 돈을 받는 일, 그런 것들은 지속적으로 이익을 창출하지 못하죠. 또 돈을 벌기 위해서는 또 시간을 써야 되기 때문에 한번 돈이 일시적으로 들어오고 없어져 버리는 그런 시간입니다. 저자의 말에 따르면은 이 성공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시간을 이 소비된 시간에 사용을 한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제일 중요하다고 얘기하는 게 바로 투자된 시간입니다. 투자된 시간은 업무가 완료된 이후에도 오랫동안 수익을 올리거나 레버리지 효과를 제공하는 그런 시간입니다. 부동산을 사거나 부동산을 사는 공부, 투자에 대한 공부, 이런 것들이 대표적으로 투자된 시간입니다. 지식을 쌓는 것도 마찬가지가 되겠죠. 어, 근데 어, 여기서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책에 나오지 않지만 이 우리가 투자된 시간에만 일을 쓸 수 있다면은 이상적이겠지만 사실 현실적으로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왜 그런 거냐면 이 투자된 시간은 즉각적으로 보상을 해주지 않기 때문입니다. 보통 지금 투자를 하면은, 시간을 투자하면은 뭐 일 년, 이 년 언제 그 리턴이 돌아올지 모르는 시간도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시급제로 하는 일, 이 일을 병행하면서 투자된 시간에 같이 투자를 할 수밖에 없는, 이 두 시간에 동시에 투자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사실 현실적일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해야 될 일은 그거겠죠. 이 소비된 시간을 투자된 시간으로 바꿀 수 있는 방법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건 바로 이 소비된 시간으로 번 돈으로 자산을 사는 겁니다. 이전의 책 부자 아빠 가난 아빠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우리는 이 자산을 사는데 집중을 해야 됩니다. 소비된 시간을 지속적인 이익으로 바꾸기 위해서는 소비된 시간으로 번 돈으로 자산을 사면 되겠죠. 그러면 우리는 사실상 투자된 시간을 쓰는 것과 마찬가지가 되겠죠. 근데 이 소비된 시간으로 그것을 저축하는 것도 아닌, 만약에 사치품을 산다거나 골프 레슨을 듣는다거나 차 같은 걸 사면은 그거는 이 소비된 시간을 낭비된 시간으로 바꾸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현실적으로 이 소비된 시간을 쓰지만 이것을 어떤 것으로 바꿀 것인가, 투자된 시간으로 바꿀 것인가, 낭비된 시간으로 바꿀 것인가는 우리가 직접 선택할 수 있다는 거죠. 중요한 거는 자산을 사는 겁니다. 자산. 그리고 이 투자된 시간에서 이 지식도 사실 투자된 시간에 포함이 됩니다. 만약에 내가 책을 읽었다 그러면 시간이 투자된 거라고 볼 수 있다는 건데요. 모건하우젤의 불변의 법칙에서도 지식에는 두 가지 지식이 있다고 나와 있었는데요. 그 두 가지가 바로 일회성 지식과 영속성 지식입니다. 어, 이 모든 지식은 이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이런 게 되겠죠. 오늘 주가 지수가 왜 빠져있는가에 대한 답은 일회성 지식일 겁니다.
반면에 이 질문, 사람들은 주식 폭락장에서 어떻게 행동하는가? 여기에 대한 답은 영속성 지식에 해당할 수 있겠죠. 오늘 주가 지수가 빠진 이유는 엔캐리 자금이 일본으로 돌아가면서 환매되면서 주가가 빠졌다. 전쟁으로 인해서 주가가 빠졌다. 이런 것들은 일회성 지식입니다. 시간이 지나면은 사실 의미가 없는 그런 지식이죠. 반면에 영속성 지식 같은 경우에는 시간이 지나도 계속 도움이 되는 그런 지식입니다. 폭락이 왔을 때 사람들은 어떻게 행동을 하는가? 폭락이 왔을 때 사람들은 무분별하게 주식을 던져버린다. 그런 행동들은 자산 가격을 떨어뜨린다. 그리고 떨어진 자산 가격은 우리에게 기회를 준다. 이런 것들은 영속성 지식입니다. 이런 내용이 담겨있는 책이라면은 한번 읽으면은 평생에 걸쳐서 우리에게 도움을 줄 겁니다. 그렇다고 영속성 지식이 일회성 지식보다 더 우월하다, 이런 말을 하는 건 아닙니다. 우리는 이 두 가지 지식을 고루 섭취를 해야 되지만 레버리지 관점에서 보면 영속성 지식을 습득하는 게 중요하다 정도로 보시면 되겠죠. 자, 소비되는 시간, 투자된 시간, 시간의 관점에서 어떤 일이 소비되는 것, 어떤 것이 투자되는 것인가 봤고, 그 다음에 지식도 잠깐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책에 나와 있는 내용은 아니지만 한 번 소비되고 없어지는 것, 그리고 계속적으로 이익을 주는 것, 이 관점에서 부가가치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서 거기에 대한 내용도 잠깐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 소니의 카메라, 소니의 카메라는 한번 팔고 나면 어떤 부가가치가 생기죠? 한번 팔고 나면 부가가치가 전혀 없죠. 소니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삼성의 냉장고, 에어컨 이런 것들이 한번 팔고 나면 어떤 부가가치를 만들어낼까요? 부가가치를 만들어내지 못하죠, 지속적으로. 반면에 이 애플의 아이폰, 이 아이폰 같은 경우에는 한번 팔고 나서도 계속 부가가치를 생산합니다. 아이폰의 앱스토어에서 발생하는 수수료, 그리고 그 생태계 안에서 사람들이 만들어내는 데이터, 이런 것들이 애플에게 지속적인 수익을 주죠. 부가가치가 그만큼 뛰어나다는 겁니다. 엔비디아의 지포스 그래픽카드, 이 그래픽카드는 얼핏 보면은 한번 팔고 끝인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이 쿠다라는 코딩 플랫폼, 사람들이 이 엔비디아 그래픽카드를 사용해서 코딩을 하면은 그 쿠다에 데이터가 쌓이게 됩니다. 그 데이터는 많은 사람들로 하여금 경제적 해자로 작용을 합니다. 처음에 사람들은 이 엔비디아의 그래픽카드만을 사용하기 위해서 엔비디아 제품을 샀지만 이제는 그 그래픽카드로 만들어낸 데이터가 더 많아졌기 때문에 엔비디아 그래픽카드를 쓰기 싫어도 그 쿠다에 있는 그 데이터들을 사용하기 위해서 엔비디아 그래픽카드를 사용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된다는 거죠. 시간이 지나면 따라. 그러면 이 엔비디아의 그래픽카드는 팔고 나서도 계속적으로 부가가치를 만들어내는 그런 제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테슬라 같은 경우는 어떨까요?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에프에스디라든지 이런 것들은 제외를 하더라도 테슬라가 주행 데이터를 계속 축적을 하고 있죠. 자율주행을 위한 주행 데이터를 계속 축적을 하고 있습니다. 현대차가 이 주행 데이터를 축적하고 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이 차를 한 대 팔고 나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거기서 발생되는 주행 데이터 그런 것들을 수집하고 있기 때문에 팔고 그 차가 돌아다니기만 해도 테슬라에게는 이득인 부가가치가 추가적으로 발생하는 그런 상황이 생깁니다. 이런 부가가치 관점, 지속적으로 이익을 발생하는가 아닌가에 따라서도 그 기업의 가치를 결정하는 중요한 핵심 요소다라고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그런 기업들은 대부분 미국에 많이 있다는 것, 그게 바로 한국 시장과 미국 시장의 어떤 근본적인 차이가 아닌가, valuation이 차이가 나는 그런 이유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 회사가 얼마만큼 많이 있느냐가 그 나라의 경쟁력이 아닐까 하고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우리는 결국 이런 부가가치를 많이 생산하는 기업들을 많이 만들어야 되고, 나라 입장에서는 뭐 우리가 나라 입장까지 생각해 줄 건 아니니까 우리는 이런 회사에 투자를 많이 하면 되겠죠. 투자자 입장에서 말이죠. 다음 내용은 이 돈을 레버리지하는 방법입니다. 돈을 레버리지하는 방법. 책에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당신의 돈을 위해 열심히 일할 수도 있고 돈이 당신을 위해 열심히 일할 수도 있다. 레버리지 하거나 레버리지 당하거나.